안녕하세요. 오늘의 스트레칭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허리 세우시고 머리부터 목부터 한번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숨을 깊게 마시고 내쉬는 숨으로 자, 턱을 쑥 집어넣습니다. 후. 숨 위로 후. 숨. 자, 오른쪽으로 후. 자, 대각선으로도 후. 자, 왼쪽으로 어깨 따라가지 않게 눌러주시, 눌러주시고 왼쪽으로 후. 자, 대각선 방향 후. 돌아오고. 자, 어깨 끌어올리겠습니다. 숨을 마시면서 위로, 반대쪽 후. 한 번 더 숨, 후. 반대. 앞에서 뒤에서 앞으로. 하나, 둘. 자, 그대로 손 어깨에 얹어서 자, 숨을 깊게 마시고 후. 다시 숨, 후. 자, 그대로 손 허리만 비틀어줍니다. 자, 반대쪽. 자, 한 번 더. 오른쪽, 왼쪽. 반대. 자, 그대로 오른손 귀 옆으로. 후. 자, 몸을 충분히 늘려주세요. 자, 반대쪽도 옆으로 일자로 손끝을 멀리 보냅니다. 자, 한 번 더 갈게요. 귀 옆으로 손끝 멀리. 자, 반대. 제자리. 자, 그대로 자, 양발을 무릎을 세워주시고 세워주시고 자, 그대로 좌우로 왔다 갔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두 발 앞으로 펴줍니다. 자, 앞으로 편 상태에서 자, 발끝 당겨주세요. 발끝을 쭉 당겨주시고 다시 한번 앞으로 쭉 밀어내고 한 번 더 당기고 앞으로 밀어내고. 자, 발을 하나씩 발목을 당겼다 밀어냈다 번갈아 가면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두 발목 부드럽게 좀 풀어주세요. 자, 멈추고 발목만 돌려줍니다. 발목만 계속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자, 멈추고. 자, 손, 양손, 오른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으로 엄지발가락 걸어주고 왼쪽도 걸어주고. 자, 먼저 숨을 깊게 마시고 천장 바라보면서 자, 내쉬는 숨으로 등을 뒤로, 뒤로 빼내겠습니다. 후. 최대한 등을 뒤로 둥글게 말아주세요. 다시 숨. 이번에는 등을 펴주고 다시 반대로 등을 둥글게 말아주세요. 배꼽 바라보세요. 후. 자, 한 번 더 갑니다. 자, 시선 천장. 후. 자, 시선 배꼽 바라봅니다. 등을 뒤로 쭉 빼주시고 배꼽. 후. 제자리. 자, 왼발 접어주세요. 왼발 접어준 상태에서 자, 오른발은 앞으로, 앞으로 쭉 펴주시고 자, 허리도 바르게 펴주시고 자, 양손 혹에 놓습니다. 자, 숨을 깊게 마시고 발끝까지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숨 크게 마시고 후. 자, 발끝까지 손으로, 손으로 발끝 잡아주세요. 다시 천천히 올라오고. 자, 다시 손 깍지 껴서 이번에는 깍지 낀 손을 어, 발에, 발을 걸어보겠습니다. 자, 숨을 깊게 마시고 후. 쭉 내려가서 자, 이마 정강이 대고 자, 손을 자, 발에 딱 걸어주세요. 걸고 잠시 자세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손을 풀어서, 깍지 낀 손을 풀어서 바닥에 대고 자, 이마 들어볼까요? 이마 들어서 뒤로, 뒤로 천천히 말아서 올라옵니다. 잘하셨고요. 자, 발 이번엔 옆으로 열어주세요.
자, 옆으로 열고, 자, 마찬가지로 발목은 쭉 꺾어서, 어, 발목을 이렇게 앞으로 놓는 게 아니고 발끝을 세워주세요. 이렇게 세워서 직각이 되게 세워준 상태에서 허리는 골반 정면 바라보시고, 자, 손으로 엄지발가락 걸어줍니다. 자, 손은 가슴에서, 자, 멀리. 자, 숨을 깊게 마시고 사십오 도 내려갑니다. 후. 다시 숨. 후. 자, 이번에는 멀리, 최대한 갈 수 있는 곳까지 멀리 가보도록 할게요. 자, 숨을 깊게 마시고 후. 자, 천천히 그대로 올라옵니다. 잘하셨고요. 자, 옆으로 뻗은 발, 뻗은 발 뒤로 접습니다. 자, 뒤로 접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 골반이, 어, 편한 쪽으로, 편한 쪽으로, 어, 치우쳐져 있는 골반을 정면으로 딱 중심을 잡아주셔야 돼요. 중심을 딱 잡아주시고, 자, 무릎, 무릎 일자로 있는지, 무릎이 한쪽은 뒤로 가 있거나 한쪽이 너무 앞으로 가 있거나 하지 않게 딱 일자로 가게, 일자로 가게 맞춰주시고, 허리도 바르게 세워주시고, 자, 준비가 되었으면, 자, 손을 귀 옆으로 먼저 숨을 깊게 마시겠습니다. 깊게 마시고 후. 한 번 더 깊게 마시고 왼쪽으로 갑니다. 후. 숨, 후. 숨, 풀고. 잘하셨고요. 자, 왼손 뒤에 바닥, 어, 자기 허리 뒤에, 허리 뒤에 손을 딱 지탱해 주세요. 자, 체중을 딱 실어 주시고, 자, 오른손을 앞으로 쭉 펼쳐냅니다. 펼쳐내서, 자, 내 시선은 내 손등만 바라보면서 계속 따라갑니다. 자, 먼저 어깨에서, 자, 손, 숨을 마시면서, 숨을 마시면서 손 쭉 뻗고, 자, 시선 손등 따라서 후, 내쉬는 숨으로 골반은 앞으로 밀어내고 시선은 손등 바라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돌아올 때는 손을 어깨에 얹어서 그대로 골반 먼저 내려옵니다.
내려오고 풀어주고. 잘하셨어요. 자, 두 발 발바닥 붙여서 자, 중심 한번 자, 모아보겠습니다. 어, 무릎 내려주시고, 자, 허리 세우시고, 자, 정수리는 계속 천장으로 쭉 끌어올리고 무릎은 아래로 잠시 자세를 유지합니다. 몸이 쭉, 상체가 쭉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자세 유지하세요. 자, 멈추고, 자, 이번에는 왼쪽 발을 앞으로 뻗어줍니다. 자, 뻗어준 상태에서 자, 양손 깍지, 깍지 껴서 후. 자, 발끝까지 처음에는 발끝 잡아주고 두 번째는 깍지 낀 손 발가락 걸어주겠습니다. 자, 첫, 처음 단계. 자, 발끝까지 갑니다. 숨 깊게 마시고 후. 자, 이마 정강이 대고 손 깍지 풀어서 발끝 잡아봅니다. 천천히 돌아오고. 자, 이번에는 손 다시 깍지 껴서 발끝 걸어봅니다. 자, 숨을 깊게 마시고 후. 자, 내려가서 발끝 걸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손 바닥에. 자, 이마 먼저 들어봅니다. 이마를 앞으로 보면서 그대로 등을 뒤로 말면서 올라옵니다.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발을 옆으로 열어주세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발, 발끝 세워서 직각이 되게 발끝을 쭉 세우고 계셔야 됩니다. 자, 손으로 어, 세워있는 발끝을 딱 잡아주시고, 자, 숨을 깊게 마시면서 손바닥, 시선 손바닥 바라볼까요? 자, 사십오 도 내려갑니다. 후. 손끝을 쭉 누가 대각선으로 손끝을 잡아당기고 있는 느낌으로 계속 쭉 보내세요. 다시 숨, 후. 자, 이번에는 멀리 가봅니다. 손끝, 어, 발끝까지 갈 수 있는 분은 발끝까지 가고 최대한 멀리. 자, 숨을 깊게 마시고 후.
천천히 숨, 후. 잘하셨고요. 자, 이 발 뒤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 골반 어, 이렇게 빠져있지 않게 딱 중심 딱 잡아주시고, 자, 무릎 일직선으로 맞춰준 상태에서 진행을 합니다. 자, 손 귀 옆으로. 자, 먼저 숨을 가득 마시고 후. 한 번 더 숨 가득 마시고 후. 숨, 후. 숨, 후. 자, 오른손 바닥 어, 딱 지탱해 주시고, 자, 손 어깨에 얹고, 자, 골반 앞으로 밀어내면서 시선 뒤로 손등 따라갑니다. 자, 이제 숨을 뱉고 후. 자, 숨을 마시면서 후. 내쉬는 숨으로 손등 바라보면서 골반은 앞으로 쑥 밀어내고, 자, 손등 어깨, 자, 그대로 내려옵니다. 그대로 내려주시고, 자, 두 발 다시 모으겠습니다. 자, 두 발 모아서, 자, 마찬가지로 정수리는 계속 위로, 위에서 누가 내 정수리를 쑥 잡아 뺀다는 느낌. 그리고 무릎은 최대한 아래로 눌러주시고, 이 자세로 한 십 초 정도 유지하고 있을게요. 자, 멈추고, 자, 그대로 숨을 다시 깊게 마시고, 자, 배꼽부터 아래로 내려갑니다. 배꼽 그대로 눌러주세요.
자, 최대한 갈 수 있는 만큼 쭉 눌러서 잠시 자세 유지합니다. 자, 천천히 다시 올라오고.
자, 두 발 다시 열어줍니다. 자, 두 발을 열어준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허리는 바르게 세워주시고 발끝도 세워주세요. 발끝을 세워서, 자, 손 앞으로, 자, 앞에 놓고, 자, 한 뼘, 두 뼘 그대로 팔꿈치 내려갑니다.
발끝은 계속 세워서 직각이 되게 유지하세요. 자, 이 상태에서 조금만 더 앞으로, 앞으로 잠시 또 자세 유지합니다. 자, 한 번 더 앞으로, 앞으로.
자, 이마 내려놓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오른손 천천히 왼손 앞으로, 앞으로 짚어가면서
그대로 다시 제자리로 올라옵니다. 마찬가지로 발가락 끝은 계속 세우고 계셨죠? 자, 세운 발 그대로 잠시 자세 유지하고, 자, 천천히 앞으로 모아줍니다. 자, 그대로 모아서, 자, 두 발 털어주세요. 자, 두 발목 다시 한번 까딱까딱. 자, 앞으로 밀어내고 뒤로 접고 발등 누르고, 그다음에 발목 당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대로 무릎 세워서 무릎 좌우로 왔다 갔다. 자, 멈추고, 자, 두 발바닥 붙여서 나비 자세로 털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 번만 더 털어내고 멈추도록 할게요. 자, 스스로 속으로 열 번 세세요. 자, 다 하신 분은 멈추시고, 자, 이제 편한 자세로, 바른 자세로, 자, 자세 만들어줍니다. 자, 허리는 항상 이렇게 꾸부정하게 있으시면 안 되고 항상, 항상 저랑 스트레칭 하실 때는 항상 바른 자세로 세워주세요. 자, 어깨 한번 당겨주세요.
반대쪽도 쭉 당겨주시고, 자, 그대로 돌아오고, 자, 그대로 허리도 한번 틀어주시고, 자, 반대쪽 틀고, 자, 한 번 더 쭉 최대한 틀 수 있는 만큼 반대 제자리. 자, 손 앞으로 쭉 뻗어주세요. 자, 뒤집어서 모아주시고, 한 번 더 앞으로. 자, 뒤집어서 모아주시고, 자, 손 위로 쭉 뻗어서 옆으로 활짝 펼쳐줍니다. 자, 오늘 스트레칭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